그리고 소포도 같이 왔어요.
아, 그래. 히카루상이 벌써 소설의 다음 편을 보내주었구나. 굉장히
앞으로도 제가 원고 전해드릴게요.
고맙다.
글자 그대로 그대가 쓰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이 세계에서 병도 가난도 잊을 수 있어. 나는 어둠 속 목소리, 네가 외로울 때 구해주던 손, 난 언제나 네 편이야. 네가 날 이끌어냈듯이 내 손을 잡고 어서 말해봐. 글자 그대로 그대가 쓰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글자 그대로 그대가 쓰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선생님 괜찮으세요? 어. 선생님, 선생님 각혈하시잖아요.
괜찮다. 요 며칠 이러는구나. 괜찮아. 어서 히카루상의 소설의 다음 편을 보내줘야 해. 며칠이면 이 소설의 완성을 볼 수 있을 것만 같다. 넌 이만 돌아가렴.
정신 차려. 지금 이럴 때 아니야. 선생님 병원부터 모셔가야겠어.
너나 정신 차려. 지금 병원 따위 가느라 이 시간을 망쳐? 선생님은 여기 나랑 있을 거야. <laughs>
선생님 몸이 심상치가 않아. 진짜로 위험한 상태라고.
지금이 우리가 가장 바라던 때야. 최고의 작품을 만날 수 있을 테지.
무슨 헛소리야.
어차피 죽을 몸이야. 결핵 말기의 늑막염. 병원 가도 손쓸 수가 없다고 시간만 아깝지. 이대로 죽으면 어때? 젊은 나이에 요절한 천재 작가가 될걸?
바보 같은 소리 그만해. 선생님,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 선생님 병원 가셔야 돼요. 선생님, 선생님 미쳤어!
너야말로 잊었어? 이렇게 빛나는 순간을 기다려왔잖아. 이게 내가 아니지? 네가 바라던 거야. 봐. 나는 홀로 어둠 속에 들어앉아 아무것도 안 보리라. 이를 악물고 한평생의 햇빛과 굳게 작별한다. 요즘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나를 위하여 따로의 한 길이 옆에 놓여 있음을 알았다. 그 길이 얼마나 멀든 그날까지 내 몸과 생명은 결코 꺾임이 없을 걸 굳게 믿는 바이다. 봐, 이 사람도 이런 순간을 기다려왔잖아. 때에는 가장 빛나는 시간, 하늘에서 머리 위로 쏟아지는 별빛을 봐. 맘껏 달려봐 두려워 마. 난 너의 악몽 어둠 속 빛 가장 깊은 여운 밤의 어둠 속에서 단둘이 나눈 대화 기억해. 영원히 남을 순간의 섬광 넌 눈을 돌리지 마. 전율하고 경악해도 내리에 남아 매 순간 모처럼 박혀 누구도 잊지 못할걸. 사람들 머릿속에 영원히 새겨 우리 이야기.
선생님 일어나 보세요. 선생님.
어, 나의 가련한 사랑이여 내 손 안에 잡혀버렸네. 난 너의 악몽 어둠 속 목소리 너를 구하던 손길 생의 깊은 절망에서 단둘이 나눈 소망 기억해. 사소한 건 신경 쓰지 마. 고통은 곧 사라질 거야. 영원히 남을 순간의 섬광 너 눈을 돌리지 마. 전율하고 경악해도 내리에 남아 내 순간 모처럼 박혀 누구도 잊지 못할걸. 이 빛나는 시간 동안 모든 걸 잊어버려. 아마 눈치채지 못하리. 죽음에 이른다 해도 네가 원한 거잖아. 내 탓을 하고 숨기만 해 변하지. 잊을 수 없는 영광을 줄게.
선생님, 제가 약을 사올게요.
진짜.
잠들었군. 생의 반려 김해진 히카루작. 동무에 관한 이야기를 글로 쓰는 것이 옳지 않은 일이 될지 모른다만 난 부득이 이 이야기를 쓰지 아니치 못할 그런 동기를 갖게 되었다. 그는 현재 완전히 타락하였으며 난 그의 타락을 거들어준 일종의 조력자쯤 되고만 쪽이다. 이것이 나의 사랑하는 동무를 위하여 참다운 생의 기록이 되어주길 바란다. 차라리 송장을 연모하는 것이 나 차라리 송장을 연모하는 것이 낫겠다며 겁먹는데 듣기 싫다고 쏘아보는 것이다. 그리고 그는 집으로 돌아가 편지를 붙이기 시작하였다. 매일 밤 한 통씩 보내었다. 하지만 답장은 오질 않았다. 열흘이 지나도 보름이 넘어도 답장은 오질 않았다. 난 이 이야기를 알아. 맹목적인 사랑에 빠진 한 남자. 상대는 먼 곳의 아가씨.
그리고 편지를 전해주는 친구 나. 남자의 가정은 어려서부터 불행하고 결국엔 병을 얻는 남자. 그는 미친 듯이 편지를 쓰지만 그의 사랑은 받아들여지지 않고 남자의 친구들은 편지를 가로채. 난 이 이야기를 알아. 난 이 사람들을 알아. 여자는 마침내 편지를 읽어서 여러 장애 때문에 우린 이어질 수 없다 해. 그리고 이 장애가 사라지길 바랐지. 권위적인 여자의 아버지, 편지를 버린 병원의 의사, 밉살맞게 참견하는 친구.
이 모든 인물만 없다면
사랑이 이루어질 텐데요.
현실의 한계를 넘어
진정 날 사랑한다면 모두 다 버리고 어떤 적도 물리쳐줄게. 죽음을 넘어서.
죽음을 넘어서 오 위험한 죽음의 미라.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누구보다 남자를 아끼는 가깝고 좋은 친구, 편지의 전달자. 남자는 그에게 의지하고 매달리고 그에게 미안한 감정을 느낄 때, 그에게 무언가 있음을 느낄 때, 그럴 때 그녀가 나타나.
우리란 존재는 지금껏 인연이 없었지만 너무 슬퍼 말아요. 앞으로 생길 그대의 부재도 두려워 말아요.
나란한 두 개의 부재로 우리의 관계를 증명합시다.
우리 두 개의 부재가 됩시다.
세상에 나란히 까맣게 뚫린 두 개의 공백이 됩시다. 그러면 우리 사이
실낱 같은
낭만이 있을 테니 적어도 우리 사이 영원히 증거로 남을 테니.
사람들이
사람들이 두 개의 검은 구멍을 들여다보며
들여다보며 외치게.
이 얼마나 아름다운 글인가.
글자 그대로 네가 쓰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 난 이 이야기를 알아. 난 이 사람들을 알아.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하는 사람 이상하게 안타까운 편지의 전달자, 그는 아마도 내가 아는 그 사람. 내 생각이 모두 사실이라면, 그 아이가 그 사람이라면, 모든 걸 꾸몄다면, 상상을 넘는 놀라운 재능 이대로 묻어둘 순 없어. 난 이 이야기를 알아. 이 이야기의 결말도 알아.